안녕하세요. 종로 창신부동산의 박정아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예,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으로 해서요. 네, 깨가 심어져 있고요. 저 뒤가, 뒤에도 깨가 크게 자라져 있죠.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요. 아까 거기서부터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땅이 되어지겠습니다. 여기 옥수수가 심어져 있는, 네, 이곳까지 백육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소개해드리는 땅은요, 백육십팔 평이고요. 네, 여기, 예, 이렇게 옥수수 밭, 네, 까지 해서 백육십팔 평으로서, 네, 되어진 땅이고요. 저 입구까지 이렇게 보시면, 네, 땅의 모양을 조금 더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아까 초입에서 보셨지요? 예, 보시면서 요렇게, 예, 땅의 넓이로 되어져서, 자, 요렇게, 네, 아까 입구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땅의 모양은, 음, 네모 반듯하면서도, 음, 약간의 긴 네모꼴 모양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옥수수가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요리 이렇게 나가셔서 이렇게 주위의 환경을 보시면요, 들어오는 입구도 아주 편안하시고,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 있으시고요. 예, 이렇게 교회도 바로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예, 이쪽 길가에까지도 아마 다, 예, 이 땅에 들어져, 들어가 있는 평수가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그러면 입구에서는 반대적으로 들어왔고요. 입구를 보시면요, 예, 이렇게 들어오시는 입구도 편안하십니다. 예.
대지는 백육십팔 평이고요. 예, 오늘의 매가는 일억 육천, 일억 육천이 되겠습니다. 예, 땅의 모양은 아까 거기서 보여드렸고 여기서 시작점으로 해서 보여드렸지요. 예, 이렇게 깨가 심어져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모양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의 모양을. 예, 아, 땅의 모양은 예뻐요. 예쁩니다. 네모 반듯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입구로 들어오시는 길도 네, 좁, 아주 비좁지는 않습니다. 한 오 미터, 육 미터 정도 폭의 예, 아스콘이 깔려져 있는 예, 그러한 도로로 진입하셔서 오시면 오늘의 우리의 매물을 만나실 수 있으십니다. 예, 여 근처에는 운악산이 있다라고 예, 이웃분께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여기 교회를 또 이웃으로 삼으셔서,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환경을 보여드리면요. 아, 집이 마을에 한 여섯, 일곱 채 되어져 보이는 예, 이웃 주민들이 계셔서 아마 농촌 생활이 외롭지는 않으실 듯 해요. 네. 그러면 오늘의 이 땅은 백육십팔 평으로서 오늘의 매가는 일억 육천이 되겠습니다. 예, 제가 듣기로는 일억 육천이었는데요. 예, 요거는 다시 상세히 좀 확인을 해서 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땅의 모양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 되시겠고요. 예, 네모 반듯합니다. 이렇게 예, 옆에 이렇게 풀 사이로 거기까지고요. 이렇게 네, 저 위에 나무 잔재목들 나와 있는데 그 옆자락까지 예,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대지는 백육십팔 평이고 오늘의 매가는 일억 육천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가평군에서 인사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